긁혔어.
긁혔어, 긁혔어, 긁혔어.
자, 하지원 치어리더 질 수 없잖아요.
네, 질 수 없습니다.
올 시즌 우리 팀이 확실히 나은 세 가지 한 말씀해 주세요.
저 우선 지금 이렇게 TV 촬영하고 있는 이곳이 대전 신구장이지 않습니까?
이야, 맞아요.
네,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. 그리고 왜 반응이 조금
긁혔어, 긁혔어, 지금.
아니요, 좋아요, 좋아요.
맞았어,
아, 리액션, 죄송해요.
너무 좋아요. 네.
<laughs>
한화생명
생각해놨는데 까먹었어요.
저희 리액션이 부족했네요.
아,
네. 저 뭐였지?
그리고 첫 번째는
신구장이었고요.
신구장.
네, 신구장.
신구장이다. 홈팀이 유리하긴 하죠.
네. 그리고 저희 이제 선발 투수분들이 굉장히 잘하신다.
네, 독수리 오형제.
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오형제.
네, 마지막.
그리고
저 팁 하나 드려?
네.
KTG보다 전 순위가 위에.
저희가 지금 KT 위즈보다 순위가 더 위에.
<laughs>
근데 이 말은 제 의사 상관없습니다. 이게 나중에.
제가 약간 좀 소스를 드려.